오늘 보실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으로 골로새서가 이제 마치게 됩니다. 우리가 골로새서가 어떻게 쓰여졌는지, 그리고 그곳에서 바울이 어떤 생활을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골로새서는 바울이 직접 가지 않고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그들이 어느 곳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그들 그리고 또 그를 통해서 말씀을 증거하는 그들의 삶에 대해서 바울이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이야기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사 장, 그에게 있어서 말하자면 마지막이라고 골로새서에게 편지를 쓰는, 골로새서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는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곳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골로새서는 의와 평등에 대해서 일, 일 절에 의와 평등에 대해서 얘기해요. 의라고 하는 것, 평등이라고 하는 것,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지금에 사는 우리들에게는 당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의와 평등은 새로운 의미를 지니지 않아요. 어찌 보면 그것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 지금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라고 하면, 의와 진리라고 하면 우리가 당연히 그것은 다 모든 사람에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 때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해요. 그때는 종노릇 하는 사람들, 노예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을 향해서도, 그리고 또 그들을 치리하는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그 사람들, 노예라고 하는 사람들, 종이라고 부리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노예라고 하는 직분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곳에서 누군가를 섬겨야 하는 사람들에게도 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의와 진리에 대해서, 그 의와 평등에 대해서 모든 사람은 다 어떻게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똑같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긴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너가 치리하고 있는 사람, 네가 노인처럼 부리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너일지라도 너도 누구에게 하나님의 종으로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또한 어떻게 평등하게 의로운 생각으로 의로운 마음으로 그를 지키며 그리고 또 그에게 일을 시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가 생각할 때에 누구, 마지막 때에 누구 앞에 서게 되느냐?
노예도 마찬가지고 내 밑에서 일했던 사람도 마찬가지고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백보좌 심판대 앞에 똑같이 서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 그곳에서는 상과 벌이 정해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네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선한 것으로 나가든지 아니면 악한 것으로 나가든지. 왜? 내가 그동안 내가 살아가면서 행했던 일들, 삶을 통해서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이 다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서 다 보여지게 되니까 너희들 어떻게 살아라? 의와 평등의 선에서 내가 누군가를 대할 때에 내가 원하는 것과 내가 바라는 것보다도 의와 평등에 서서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일하고 있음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에 있으면서 이 절에 힘쓰면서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곳에서 기도라고 하는 것, 어찌 보면은 우리가 맨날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기도에 또 기도를 더 더했어요. 그것은 뭐냐면 더 크게, 더 많이 힘써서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 그 일에 대해서 힘쓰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이곳에서도 힘쓰라는 말이 나오는데 힘쓰고라고 하는 말은 무언가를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라고 하는 거예요. 이 원어를 자세히, 원어에서 나오는 해석을 자세히 보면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고 또 지속적으로 하라는 거예요. 기도는 끈질기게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바로 기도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리고 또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내가 순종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매일같이 좌절하고 넘어지는 이유는 내가 끈질기게 아니면 지속적으로 기도하지 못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원할 때도 있지만 내가 하는 그 길을 막을 분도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길을 바라보고 갈지라도 그 길 중에 무엇이 더 선한 것인지, 그리고 또 무엇이 더 옳은 것인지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것을 막는 이유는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간절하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있다면 나 자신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과 기도는 어떻게 끈질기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때만이 하나님께서 그 길을 보여주시고 또한 그 길을 인도해 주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쓰라고 하는 것, 이곳에서 바울이 그들에게 힘써서 기도하라고 하고 있어요. 사 장 전체를 보면 이 권면하는 것이 몇 절 되지 않아요. 육 절까지밖에 되지 않고, 그리고 칠 절 이후부터는 다 인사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뭐 생각하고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런 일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탄원, 두 번째로 기도하는 것은 탄원하는 탄원. 탄원한다는 것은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중보 기도를 이야기해요. 누군가가 내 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나와 함께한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믿음의 성도들을 위해서. 이곳에서는 탄원한다는 기도는 바로 바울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그런 뜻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항상 깨어서 기도할 때에 너뿐만 아니라 나의 일뿐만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자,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 나와서 그리고 주님 앞에 앉아서 기도할 때에 자신의 것만을 내려놓고 기도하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자신이 묶여있는 상태, 자신이 감옥 속에 있는 상태에서도 항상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누군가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너와 함께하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바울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항상 이야기합니다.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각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교회에서 기도할 때에 나의 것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죠. 나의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또한 직접적으로 와닿는 것이 뭐가 더 있겠습니까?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나의 것뿐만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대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내 것을 이루면서 그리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키는 거예요. 내 자신이 기도를 통해서 더 성숙해질 수 있고 더 은혜로울 수 있고 더 믿음의 높이를 높일 수 있어요. 기도를 통해서 자신을 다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를 잊지 마시고 이곳에서 바울이 고백하고 그들에게 부탁한 것처럼 우리도 항상 깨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하나님에게 구할 수 있는 자리예요. 어찌 보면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속에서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라요. 이 바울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그 말씀 속에서 너희들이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다시 한번 매일같이 경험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 경험을 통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그 사랑을 알게 되면 어떻게 그 사랑을 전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알게 되면 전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것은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알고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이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너희들이 어떻게 믿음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너희들이 품게 되면 그 사랑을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향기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내 안에서, 내 몸에서 누군가가 향수를 나에게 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향수가 나에게 닿으면 나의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 향수를 맡을까요? 안 맡을까요? 그 향기를 맡게 돼 있어요. 나에게 뿌렸다고 해서 그 향수가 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향기는 나를 통해서 내가 그 매체가 되지만 누군가에게 받았던 그 향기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내가 가는 곳에 그곳에서도 누구의 향기? 그 향기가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내가 가졌다면 그 향기는 나에게로부터 누가 나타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예요. 그 향기를 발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내가 알고 있다면 기도로 그 향기를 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그들이 다 누구의 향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향기는 내가 행하는 말, 내가 행하는 행동, 그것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생활할 때에 사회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회사에서, 학교에서, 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모든 것들은 다 어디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부터 무슨 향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교회가 성장하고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멸시하지 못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날로 날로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해서 무슨 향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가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는 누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나는 자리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다면 나 자신을 한번 되돌아봐야 돼요. 내가 지금 무엇을 품고 있는지, 내가 세상의 것을 품고 있다면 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 수 있을까요? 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그냥 성경만 읽는다고 해서, 내가 성경을 지식으로 알고 있다고 해서 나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 향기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기도함으로 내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내 두 무릎을 꿇을 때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야만이 내가 나타나지 아니하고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하면, 내가 나가려고 하면 그곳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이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그들이 너희들이 그곳에서 기도할 때에 그리고 또 생활할 때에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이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잡혀 있습니다. 바울과 함께 함께 있었던 디모데도 그곳에 함께 있었고 누가도 함께 있었고 그들이 갇혀있진 않았지만 그곳에서 바울이 옥중에 있을 때에 그들과 함께 기도하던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또 내가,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어떤 아픔을 당하고 있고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우리가 함께 누구의 향기를 발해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해야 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보다 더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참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세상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 사람은 착한 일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에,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그들이 어떠한 것을 가지고 그들을 돕는지, 그리고 또 어떤 마음을 가지고 돕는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그곳에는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선한 일을 할 때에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의로운 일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나의 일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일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전혀 다른 것이 되어버립니다. 내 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지기 때문이에요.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것, 그리고 또 나를 바라보는 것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나 자신을 바라보고 이 세상을 바라보고 내가 변한다고 해서 이 세상이 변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발하게 되면 이 세상이 변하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어찌 보면 똑같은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지만 그 향기만큼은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소리로 세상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지 않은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세상의 것은 이 사람 것이나 저 사람 것이나 다 똑같기 때문이에요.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그것은 자신을 위해서 많이 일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다른 사람을 도울 때에 그 사람이 누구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돕는 거예요. 내 자신이 기쁘고 내 자신이 즐겁고 내 자신이 행복하기 위해서 그를 돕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믿음의 사람이 돕는 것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혀 달라지는 결과가 나타나는 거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들에게도 똑같이 바울은 증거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그곳에서 일하거나 그곳에서 생활하거나 그곳에서 무슨 일을 할지라도 누구의 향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일로 그 모든 곳에서 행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기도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것은 나를 위해서도 그럴 수도 있지만 바울 자신을 통해서 또 있지만 그리고 또 그곳에 함께 있는 이들을 위해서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누구를 위해서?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요. 중보 기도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간절히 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응답받은 그 사람뿐만 아니라 누구도 함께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던 나도, 나도 똑같은 은혜 가운데 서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내가 하는 그 소리가 그냥 들려졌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성장시켜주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그 시대, 이 시대 때의 바울을 위해서 그들이 기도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바로 바울이 했던 그 사역 속에 자신도 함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교회, 우리나라, 이 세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교사들 얼마나 힘들게 어렵게 선교를 합니까? 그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물질로 인해서, 인해서 도울 수 있겠죠. 하지만 내게 물질이 없다면 나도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기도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보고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바로 그들이 하는 그 사역에 나도 동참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이들을 위해서 기도를 간절히 구한 것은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계획이 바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너희들의 기도로 돕길 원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함께하길 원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많은 일들이 있지요. 또 사 절에 보면 말씀 전파, 하나님의 은혜와 경륜, 그리고 또 하나님의 계획, 이런 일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은 다 무엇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대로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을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 속에 이 땅에 창조하시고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어떻게 변화시켜 주시는지 그 모든 것들이 바로 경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바로 단계 단계 단계마다 일어나는 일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핍박한다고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고 또한 있는 그 자리에서 말씀을 들으면서 그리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기도 하고 그 일로 인해서 교회에 나가지 못하고 있음을 한탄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의 고난이 바울의 지금이 바울의 이곳에서 겪고 있는 고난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우리에게는 훨씬 덜한 거예요. 하지만 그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성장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자리에 있든지 내가 있는 그 자리가 바로 믿음을 그리고 또 기도를 또한 자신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굳게 지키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누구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는 그날 그 증거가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이 모든 것들은 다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과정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옳은 것이며 무엇이 더 나은 것인지 이야기하고 있는 바울을 볼 수가 있어요. 나는 지금 어떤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상황에 있고 어떤 일을 하고 있으며 내가 무엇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모든 것들은 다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곳에 있는 상태를 한번 보세요. 바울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서, 주의 일을 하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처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신의 상태는 지금 어때요? 감옥에 갇혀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편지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있고 함께하는 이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골로새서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달음질하는 그 길에 있어서 내가 함께 참여하고 함께 동행하며 그리고 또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도 지금 이 시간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지 못하는 코로나 십구지만 우리는 어디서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한 걸음 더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 믿음을 키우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때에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그리고 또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이제 교회에 나올 때에 내 믿음을 더욱더 한 단계 성장시키는 사람이 되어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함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날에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당당하게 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지키시며 또한 그 믿음 가운데서 성장하는 모습으로 함께 보일 수 있길 바랍니다.